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첫 시작 영상은 제가 몰타 회사에서 일하는 모습을 담아봤어요. 저는 사실 거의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날은 특별히 회의가 있어서 사무실에 출근했답니다. 요즘에는 거의 한 달에 한 번 회사를 갈까 말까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재택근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일하다가 발코니에서 몰타의 풍경을 바라볼 수도 있고 오히려 일에 집중이 잘 되는 편이에요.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정도 되고요. 드디어 먹고 싶었던 아몬드 크루아상을 배달시켜서 왔습니다. 살짝 열어볼게요. 오, 좋아하겠다. 이건 진짜 제가 그렇게 매일 아침 찾아다녔던 아몬드 크루아상인데 드디어 먹을 수 있습니다.
점심시간이라서 이렇게 드디어 먹는 아몬드 크루아상. What, what is the name?
맛있어. Cronut.
Cronut?
음.
It, it's like donut?
Croissant donut.
크루아상 도넛, 오케이. 그래서 크루아상 도넛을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심부터 당 수치가 높아지는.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토요일 주말이 되었어요. 오늘은 비가 참 많이 내리네요. 토요일 이른 아침이지만 오늘도 토요학교 한글 봉사를 위해 부지런히 가봅니다. 이곳은 제가 다니고 있는 몰타 한인교회입니다. 토요 수업을 마치고 신랑과 함께 발레타로 놀러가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메뚜기도 저희와 함께 데이트를 즐기고 싶은가 봐요. 아침에는 비가 많이 왔는데 오후가 되니 날씨가 좋아져서 다행이에요. 발레타에 도착하자마자 저희는 저녁에 있을 candlelight 공연 장소를 확인차 방문했어요. 신랑이 저를 위해 특별히 오 개월 전부터 예약해둔 공연이었답니다. 발레타 분수 옆 호텔에서 진행이 되네요. 발레타는 사실 저희에게 의미 있는 장소예요. 저희가 첫 데이트를 했던 곳이기도 하고 지금의 신랑에게 프로포즈를 받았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곳은 늘 저희에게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여름철에는 엄청 사람이 많은 곳인데 오늘도 여전히 이 정도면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은 편인 것 같아요. 자, 저와 함께 발레타 구경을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되게 새
Moin.
갑자기 시작된 신랑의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왔어요.
정말 매력적인 곳이지 않나요?
하지 마세요.
어?
What's that? What happened?
Just children's.
이 집 아이스크림이 정말 맛있어요. 네스퀵 아이스크림이랑 요거트 맛 아이스크림인데 한번 꼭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발레타에서 공연이 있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꽤 많은 편이었어요. 길을 걷다가 발견한 조금은 특이했던 광고판. We have the worst focaccia in town. 우리 가게의 포카차가 제일 맛없다는 것인데 아무래도 반어법을 쓴 거겠죠?
칠십 퍼센트 세일 하지만 저는 어.
이제 하지마.
<laughs> I said 하지만 나 하지만 여기에 항상 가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laughs> 저희 신랑이 좋아하는데 candy store가 있기 때문에 항상 가고 있답니다.
캔디.
American candy store인데 가격 정말 비싸요. 하지만 가끔 네 가끔 가다가 좀 맛있는 걸 발견할 수가 있어서 한 번씩 가고 있습니다.
비싸요?
시네마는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굉장히 작은 시네마예요. 이렇게 candy shop들이 캔디들이 많이 있습니다.
I wanna buy this one, sweetie.
이걸 지금 내려놓으세요. 너무 비싸요.
Twinkies popcorn.
발레타 영화관은 이쪽으로 엘리베이터로 내려가면 됩니다. 티켓은 여기서 이렇게 구입하면 되는데요. 지금 상영하는 영화가 별로 많지 않은데요. 윙, 콩카 내 아홉 시 <laughs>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간이 겨우 한 세 시쯤인데.
그리고 이곳은 발레타에서 제가 좋아하는 소모품 가게랍니다. 저는 귀여운 머리핀과 끈들을 좋아하는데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거 어때요?
And say cheap.
<laughs> 맞아요. 한 천, 천 원?
안 비싸.
천 원 정도 하네요. 천 원 정도. 진짜 귀엽다, 이거. 귀여워.
곧 있을 부활절을 맞아 여러 가게에서 달걀 모양의 초콜릿을 판매하고 있네요. 이번엔 킨더에서 새롭게 나온 드래곤볼 초콜릿도 보입니다.
여기는 발레타 푸드 마켓이고요. 어, 다양한 음식들을 먹을 수 있어요. 인도 커리, 뭐 초밥, 케밥, 베트남 쌀국수, 그다음에 중국 음식 피자, 파스타 등등 다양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멕시칸 음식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샀던 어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언제 샀어 이거? 네, 초콜릿이 들어있네요.
어, 저희는 또다시 밥을 먹으러 발레타, 발레타 푸드마켓에 와 있고요. 어, candlelight 공연까지 약 두 시간 정도 남았기 때문에 밥을 빠르게 먹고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너무 시끄러워서.
아와.
아니야.
뭐 먹고 싶어?
How would you like to eat Indian curry today? What about you?
네.
Indian curry 먹고 싶어요.
에, 멕시칸 타코 먹고 싶어요.
버터 치킨 커리 먹고 싶어요.
Beef 타코 먹고 싶어.
자기야, 이거 무슨 소리야?
에?
What is this sound?
Fire. 발레타 bomb.
영상에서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요즘 최대한 신랑에게 한글을 가르쳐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
몰타입니다. 정말 거의 일 년 내내 폭죽이 터지는 몰타. 음. 아, 이렇게 인도 버터 치킨 커리가 나왔는데 몰타에서 꽤 맛있는 편에 속합니다. 그지라에 있는 샤키나, 그리고 발레타나 남바, 그리고 여기 발레타 푸드마켓에 있는 에베레스트 식당이 제가 생각할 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뭐지?
뭐지? 무슨 노랫소리가 들리는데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시간이 되어 candlelight 공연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연 시간이 돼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
It's cute.
Yes, it's beautiful.
It's beautiful.
아. 저희는 공연을 잘 보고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안녕.
밤이 되자 더욱 많은 사람들이 술을 마시고 놀기 위해 길거리에 나와 있네요. 그렇지만 저희 부부는 술을 좋아하지 않아서 빠르게 집으로 귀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